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 일 초등부 온라인 예배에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먼저 일월, 이월의 말씀 찬양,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요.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주님은 나에게 참 기쁨 주시네. 나 주님 안에서 노래하리라. 주님 내게 생명 주셨네. 주의 사랑 부어 주셨네. 나의 노래 되시네. 예수님, 주님만 홀로 찬양 받으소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눠볼 예정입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계산제일교회 초등부 친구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 주일에 인사드립니다. 한수정 전도사입니다. 신년 주일, 이 첫 번째 주일에도 우리가 이렇게 언택트 온라인으로 만나게 될지 생각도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다시 만날 때는 건강하고 씩씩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날 거라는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날마다 우리 친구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날까지 건강 건강 또 건강하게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 년에 걸쳐서 우리는 성경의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떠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까요? 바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신앙, 그러니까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눠볼 예정입니다. 그 믿음에 대한 여정은 역시 우리 이 성경 안에서 찾아볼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성경의 가장 처음 어떻게 시작하는지 알고 있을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성경의 처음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그것을 아멘, 믿음으로 받아서 시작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되겠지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그 모습, 창조주이신 하나님, 어떻게 세상을 만드셨고 세상은 어떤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마음은 어떠신지 우리 오늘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태초에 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태초는 맨 처음에, 가장 앞에, 시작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말씀에서 태초는 어떤 느낌일까요? 세상의 맨 처음, 가장 앞, 시작. 즉, 세상이 만들어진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초에 세상이 만들어졌다면 태초 앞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오직 한 분, 태초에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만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일하게 창조되지 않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이처럼 말씀의 가장 시작인 태초라는 말만 꼼꼼히 살펴보아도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이 만들어진 순간 태초가 있었습니다. 태초 앞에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보다도 앞서서 계셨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먼저 살펴본 것처럼 태초 앞에는 하나님 외에는 그 누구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누가 시켜서 세상을 만드신 것이 아니겠지요. 아무런 참견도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먹지 않으셨다면 세상은 시작조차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지 않으셨다면 세상은 만들어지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세상은 오직 하나님의 생각과 의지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곳으로 만드셨습니다. 숨쉬게 하는 공기, 적절한 온도, 마실 수 있는 물, 곡식과 열매. 무엇 하나 이유 없이 만들어진 것은 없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창조된 세상을 보고 기뻐하시며 보기 좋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아름답고 모든 생명이 보금자리로 삼고 살아갈 만큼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고 선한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분 스스로의 생각과 의지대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신 선한 분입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 세 번째, 천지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천지란 한자로는 하늘과 땅이라는 뜻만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온 세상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성경은 이 세상이 창조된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어둠과 혼돈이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빛을 만드셨고 어둠과 빛을 나누셨습니다. 어둠을 밤, 빛을 낮이라 부르신 그날은 첫째 날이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물을 나누어 하늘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에는 물을 한 곳에 모아 바다를 만들고 땅이 드러나게 하셨죠. 그리고 그곳에 아름다운 식물이 자라게 하셨습니다. 넷째 날에는 해, 달, 별을 만들어 하늘에 아름답게 수놓으셨죠. 다섯째 날에는 바다에 물고기가 헤엄치고 하늘에는 새들이 날아다니게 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땅 위에 동물들과 사람을 만드셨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 쉼을 가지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 창조하시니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신 일을 창조라고 붙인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는 무척 특별했습니다. 세상을 오직 말씀으로만, 무엇으로? 말씀으로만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사람은 무엇인가 만들 때 반드시 재료가 필요합니다. 화가는 종이, 조각가는 돌, 목수는 나무가 필요한 것처럼 말이죠. 아무리 솜씨가 좋고 재주가 많아도 재료가 없다면 결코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죠. 아무 재료도 없이 오직 말씀으로 만드신 이 세상은 사람이 만든 어떤 작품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섬세하고 아름다워요. 우리는 말씀으로 창조된 이 세상을 보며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보면 그분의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짧은 문장을 꼼꼼히 우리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오직 말씀으로 창조하신 놀라운 능력을 가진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보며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을 느낄 수 있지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읽으며 믿음의 여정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시고 선하다, 아름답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선언을 믿습니다. 저희 이제 시작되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배운 이 말씀 잊지 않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건데요. 예수전도단의 위닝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한번 더 모두 승리하리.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자, 이렇게 초등부 예배실을 둘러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친구들? 조금은 기대되시죠? 우리 함께 만나서 예배하는 그날을 꿈꿔봅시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
다 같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주기도문으로 일월 첫 번째 주 초등부 온라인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